이야, 역시 조명이 좋으니까 카메라 빨 제대로 사네. 야, 야 나와. 배경이 안 보이잖아. 지금 한창 중요할 때였는데.
이 짓거리 할 시간이 남나 보지, 어? 내 물건이 저 함선에 남아있거든.
그래서 내가 여기 있던 거잖아. 어, 좋아. 이럴 때가 아니네. 움직이자.
가서 시동 걸어놔.
뭐라고?
조종하는 법 몰라?
모른다고?
장난해?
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
저기 있다! 염병할 패스, 저 함선 따라갈 수 있어?
물론이죠. 술래잡기는 재밌어요.
됐어. 준비됐지?
준비라고? 하, 무슨 준비 말이야?
꽉 잡아!
경치 한번 죽이네. 난 저기 내려줘. 마사지 한번 받아보게. 뭔 일이야?
우리가 반가운가 봐요.
공격이다!
이따 봐요.
와. 아니야.
발이 좀 무거운 친구인가 본데? 올림푸스 전장이 활성화됩니다. 게임의 시작을 알리네. 그럼 이게 필요할 거야.
마사지는 글렀네.
하나, 일 라운드 시작.
하하, 이거나 먹어라.
간다. 우후.
아,
뭐야? 지금 뭐 하는 거야?
위에 잘 보고 있어? 계속 가볼까?
감정은 없어.
좋아, 너희들 다 뛰어내려.
뭐요? 아줌마, 제정신이야?
그럼 난 미친 과학자라고. 와, 이래서 현장이 최고야. 어머나, 머리에 뭐가 묻었어?